자, 새로운 걸 잔뜩 사서 기분은 분명히 좋아졌을 텐데, 왜냐면 물질 만능주의자니까요. 진정으로 돈 많이 버는 직업은 작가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지만 이 아이는 저와 저, 저의 분신 같은 아이다 보니까 화가 직업군을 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넌 용변이 급하구나. 그래, 그럴 줄 알고 변기 하나는 제, 제깍 사놨다. 사세요. 집안에, 아, 램프가 있을 건데? 아, 그래. 램프가 있어. 가져, 그래, 몇 개가 있습니다. 어, 발레야. 야, 모던하네. 좋아. 천장 높은 집이 최고야. 음. 어, 이 정도 불만 있으면 되지. 잠깐만, 이건 왜 나오니? 아, 저장하자. 그래, 저장. 작가가 돈을 많이 버는군요. 그렇구나. 좋은데? 자, 그녀더러 빨리 볼일을 해결하라 하고. 승진해서 기분이 좋은 건가? 아하, 승진 때문에 지금 기분이 좋군요. 아, 그리고 그녀는 끊임없이 그림을 그려야 되는 직업이죠. 아, 요 건축 카테고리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너무 귀찮다. 자신의 침실을 바라보면서 그림 그리게, 합-, 그리게 합시다. 되게 변태스럽네, 뭔가. 어. 하고 쓰레기통은 자고로 주방 옆에 있어야겠죠. 이렇게 두고. 예, 컴퓨터를 둘 데가 없어. 이 여자 컴퓨터 없으면 죽는 여잔데? 아, 이 인간 형상에 대한 연구 이거를 하면 승진이 빨라지는 거였죠? 옆에 두고. 화가 직업군 아니랄까봐 이런 게 자꾸 많이 생기네요. 자, 요것도 조명이니까 음, 이런 거. 어, 그림. 어, 내 가방 안에 그림이 없어. 아, 자기 가방 안에 있지 참. 자, 그리고 우리 자화상. 우리의, 우리의 자화상이 여기 있어야 됩니다. 나의 개인 가방에 있었죠, 그 아이는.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왜 못, 왜 못 붙여 말이 돼? 아, 이건 무슨 또 치트키 있을 텐데. 오브젝트 아무데나 둘 수 있는 거. 어, 심즈포에서 치트키들을 내가 또 좀 알아둘게요. 왜 안 꺼내지지? 그래, 우선 지금은 여기 둡시다. 저 아이가 없으면 안 돼요. 이 아이는 우리의 정체성이죠. 조명아, 이리 와. 여기, 여기 있으세요. 아니, 왜 겹치지 못해? 이게 겹치지 않으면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상관이야. 겹쳐져야지. <laughs> 좀 그림을 내려야 돼? 아, 나, 뭐 이렇지? 어. 자. 물건 아무, 노, 뭐 놓지 못하는데 놓을 수 있는 그거 알아놔야겠네요. 작가는 엄청 벌어요. 그렇군요. 아이고, 알아서 그립니다. 저 방금 시키지 않았는데 또 그려요. 자기 스스로 그림을 좋아해서 다행이에요, 이 여자. 아, 그리고 심즈쓰리에서는 이 천장이 보이는 모드가 있었는데 그런 말이 없네요.
천장 보게 하는 거. 아니, 이거 말고 천장, 천장이 안 보이니까 실내에 있는 것 같지가 않아. 자, 승진을 위해서 그녀는 뭐든지 할 것 같은 여자군요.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요. 자, 그녀의 기분 상태 어떻지? 어, 그리고 저녁 여덟, 열 시가 다 돼가고 있고. 음, 이거 그리고 재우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그녀는 배고픈 화가죠? 아, 배고파. 어쩜 나랑 사, 생활이 이렇게 똑같지?
Kumiao.
아홉 시에서 다섯 시. 이 시간이 도저히 단축이 안 되는군요.
Scoop.
빨리빨리 승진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오! 일일 과제 그림 그리기가 완료가 돼서 아마 다 내일 가면 엄청 오를 것 같아요. 성취도가. 그녀의 기술은 어디서 볼 수 있더라? 이거였나요? 그죠? 그림 레벨 사가 됐군요. 그래요. 이런 게 너무 수치적으로 나, 바뀌었다. 이런 게 좀 되게 아쉽다. 원래 심즈 쓰리나 투에서는 이렇게 무슨 버튼, 이 하나하나씩 알약이 세-, 붙었잖아요? 근데 수치로 바뀌어 놓으니까 좀 아쉽네요. 음. 천장이 안 보임당. 천장 원래 안 보여? 심즈포나 아직? 어, 아직도 천장이 보인단 말이야? 안 보인단 말이야? 아, 젠장. 오, 뭔가 비바람이 치는, 어, 그런 숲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숲인 줄 알았더니 등대였다. 팔아. 뭐든지 팔어, 이 여자야. 넌 돈, 넌 지금 돈이 없어, 이 여자야. 어, 이백 달러 보는군요. 그림 하나 기껏 팔고. 자, 자세요, 이제. 새로운 소유물 보며 감탄하기 좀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 행복해 할 텐데. 자, 함장에 대해 논쟁하기. 아, 어, 생각이 다 사라졌어. 운동 안 하면 돼지로 변신함! 운동시키라고. 어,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계시죠? 알겠습니다. 운동하려면 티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티비가 없어. 티비는 어디다 둘까? 어, 티비는 천장에 설치하기 이런 거 안 되나? 자, 좁네요. 생각보다 집이, 그죠? 어. 불편함. 왜? 왜 불편해, 이 여자야? 아, 배가 고파서? 나 지금 남아있는 음식이 있다, 있다. 어, 신기하네. 어. 아, 이건 심즈쓰리랑 똑같네. 집을 새로 지어도 그 냉장고 속에 남아있던 음식은 냉장고 새로 사도 그대로 들어있죠. 자, 자기가 만든 맛없는 케이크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터덜터덜. 나 지금 별로 꾸며놓은 거 없는데 내가 원하는 어떤 modern and white, 아, modern and simple black and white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이야. <laughs> 자, 이걸 먹이고, 자, 자신의 어떤 비만도 같은 거를 보게 해줬었는데 여기서는 심즈 사에서는 그런 게 없어 보이네요. 네, 먹으면서 티비를 보는 게 이 아이의 어떤 낙이었는데 큰일 났다. 음, 큰일 났다. 어, 정말 혼자 살기 좋은 집이네. 나는 사람들의 초대하기 좋은 집으로 만들려고 했다가 결국 혼자 살기 좋은 집으로 만들어버렸어, 젠장. 그냥 결국 여기에서 티비랑 소파랑 다 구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젠장. 운동은 혼자 운동할 수 있습니까? 조깅하기가 있구나. 여덟 시, 아홉 시 출근이니까 요거 먹은 다음에 조깅하기를 좀 시켜볼까요? 아니야, 더럽네. 너 지금 몸이 더러워. 참, 큰일 났다. 어, 어, 샤워부스. 샤워부스 하나 못 사. 그지야. <laughs> 큰일 났어. 얘 어디서 씻겨? 욕조도 못 삽니다. 아, 음, 큰일 났네요. 아, 큰일 났네요. 저는 근데 원래 이런 플레이를 되게 즐겨요. 돈을 버는 족족 써제끼는 플레이. 아, 시도 때도 없이 저장하기. 서서도 먹음. 압니다. 의자가 없으면 서서 먹었겠지, 여자가. 자, 네. 빨리 먹고, 아, 마을로 가서 어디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 하루를 그러면, 어, 쉬어봅시다. 이, 그동안 유-, 유급 휴가를 엄청 받았는데 하나도 안 썼어요. 어, 어, 사교, 가족, 휴가 사용하기. 야, 뭘 버릴라 그래. 자, 휴가 사용하기 하고, 이건 버리게 하고,
Lombeck. Warno Wiba Charb.
나에게 남은 휴가, 아, 사 일. 그래요. 사 일 있네요.
New Beam Shore.
이렇게 한 다음에, 분명히 마을에 그 짐이 있을 거예요. 헬스장. 거기로 가서 운동한 다음에 샤워를 합시다. 어, 거기서 해결하는 거야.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마을로 가볼게요. 마을로 가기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마을로 가, 마을 관리. 저장 후 마을 관리로 이동. 아무 집에 놀러가서 씻으면 되지 않나요? 아, 그럴 걸 그랬나? 그럴 걸 그랬다. 어, 망할. 아, 그래요. 이 짐이 있어요, 짐. 그래. 이거 선택한 다음에, 아, 이거 등을 보고 지어놨는 내가. 아, 수영, 이 빛이 이렇게 된 개념이었구나. 집은 반대로 했어요. <laughs> 수영장이 밝아야 되는데 수영장 맨날 어둠침침하겠네. 자, 이 아이를, 어, 이동을 눌러야 됐죠? 이런 게 불편해. 하고, 천국 헬스장. 헬스장 이름이 천국이야. 어. 휴가, 휴가를 썼어요. 자, 음흠.
천국 헬스장. 헬스장 이름 진짜 너무 그래. 그래, 언니. 언니는 왜, 왜 왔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이런 분들은 하루 종일 앉아있다 가시는 분들이죠. 어, 헬스, 이거 한 두 번, 두 번 한 땡겨보다가 한참 앉아있다가 핸드폰 좀 보다가 갑니다. 네, 당신들 잘 알아요? 자, 분명히 이 오브젝트 쓰는 건 무료일걸? 자, 트레이닝 머신 하기 전에 요가 매트에서 요가를 먼저 나는 하는데 요가 매트 같은 게 안 보이네? 요가하기도 운동 스킬이 올라가야 배울 수 있나봐요. 아, 옥상엔 역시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헬스장 디자인 왜 이러냐. 외관, 외관 디자인 그지 같아. 헬스장인데 바가 있으면 어쩌자는 겁니까? 헬스한 다음에 뭐 또 처먹처먹 하라고? 아, 나 이건 아니라고 본다. 운동하면서 누군가 대, 아, 여기 헬스 트레이너인가? 아니네요. 이분도 운동하러 오신 분인데 운동한 나를 더, 아, 더러워. 아, 온몸이 더러워. 누가 보면 어디서 무슨 살인 현장에 있다 온 줄 알겠어. 어? 한 열 명은 죽이고 온 여자 같아. <laughs> 어. 개더러워. 어떡해. 땅에 파묻고 온 것 같죠? 글을 써요. 요가는 없는 듯. 아주 없구나. 글을 쓰라고? 알았습니다. 제가 또, 어, 한때 어렸을 때 인터넷에 소설을 많이 올렸어요. 인기도 꽤 있었습니다.
Oh.
자, 자, 제가 말하는 이, 이 말빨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한때는 글을 잘 썼어요. 자, 글쓰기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더러워지네. 진짜 얼만큼 더러워지려고 운동하니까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더러워지는군요. 이런 헬스장에 분명히 샤워 시설이 딸려 있어야 되는데 없군요. 심즈쓰리에 있었는데 내가 그래, 아, 그래 여기 있네. 깜짝이야. 와서 샤워해 이 여자야. 샤워, 샤워실 쓰려고 여기 온 거죠? 잠깐만. 남녀 공용인가요? 어허, 아무 때나 쓸 수 있군요. 좋아요. 문을 봐야 됩니다. 문을. 자, 샤워가 <laughs> 목적이었어요. 여기는. 나 원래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을 하는데 좀 그렇네요. 자, 요리, 네, 요리래. 요 기술, 운동, 운동 기술도 내 배웠나? 어, 하나 배웠네요. 온 김에 운동 좀 빡시게 해보, 하고 가볼까요? 음. 공룡임당! 그렇군요. 공룡이었죠? 아, 이 여자도, 이 여자도 어디 땅에다가 시체 한 몇 구는 수, 파묻고 온 것 같아요. 더러워지는 게 너무 현실성이 없어, 옷이. <laughs> 아, 뭔지? 나 뭐, 뭐 안 찍었는데 갑자기 막, 갑자기 번쩍했어요. 찍혔나?
Bosa.
나 빨리 씻었으면 좋겠으니까 시간 좀 돌릴게요. 자, 빨리 좀 씻으렴. 다 나왔어? 나왔으면 운동 좀 더 해볼까? 저는 스트레치 쭉 하다가 진짜 근육 운동은 하나도 안 하고 이것만 냅다 한 시간 달리다가 <laughs> 집에 가요. 근육 운동 진짜 안 해. 너무 하기 싫어. 근데 근육이 있어야 운동하기 편하다던데. 심끼리 벗은 거 막 보여주고 함당. 왜 그래요? 진짜? 왜 그러지? <coughs> 자, 운동을 좀 시키고 다른 계획을 세워봅시다. 오늘, 오늘 모처럼 휴가를 썼으니까 오늘 하루를 알차게 쓰지 않으면 굉장히 속상할 거야. 어. 아니, 도서관을 가지고 입주시키기가 왜 뜨지? 대체? 도서관도 있고 미술관. 그래. 난 미술관에 가야 돼요. 이 여자는 미술관에 가야 돼요. 공원인가 여기? 어, 공원이야. 공원 또 가보자. 우와! 용변과 허기가 갑자기 너무 많이 줄어들어. 어, 저 운동에다 지치면 이제 용변을 보고 마지막으로 씻고 활기차졌어. 어, 긍정적인 여자야. 무한긍정이야? 볼일 보시고. 아니, 볼일 보라고 뭐하냐고, 이 여자야. 볼일 빨리 봐. 보고 씻고. 어, 볼일하면 이 근처 와서 회식, 내가 네가 배가 고프니까 회, 외식을 시켜주고 싶지만 넌 돈이 없어. 아, 이 도심에서 얻은 이런 과일 같은 거 먹어도, 먹으면 배가 찹니까? 정말 그지 같다. 수확하기가 하나도 안 돼요. 수확할 것이 없다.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수확, 과일을 따야겠어요. 원시인도 아니고 말이야. 어. 공원이면 뭔가 딸 게 있어야 되지 않니? 이 여자 배고파 뒤지겠네. 어? <gasps> 여기! 여기 이 자애로운 이 가족들이 여기, 어, 엘사다. 안녕 엘사. 이거 엘사인데? 그냥 엘사잖아. 안녕 엘사야. 너 이름이 뭐니?
Hithakop Balafoy Awavine.
할리데이 서머. 우주 헤일리. 어, 블레이즈빌.
Fibweni Dasu. Whip.
호프먼 크리스토퍼. 서, 서로 성이 하나도 안 같네요.
Yathruya. Rohare Azig.
이 자애로운 가족들이 햄버, 핫도그를 제공해주고 있네요. 한 잔씩 집 돌아갑시다. 그래. 굶, 굶어 죽을 리가 없는 이, 이 심즈 세계. 거기서 여기로 못 온다고 하고 있는 거니? 어서 빨리 와줘, 빨리 좀 와주길 바래.
오고 있나요? 그래. 배고파 쓰러지지 말고 어, 먹어 먹어. 공원에 낚시가 가능한 곳이 있을걸요? 여기 있네요. 나 낚시한 생선을 바로 먹진 않잖아, 얘들이. 아까 그래서 과일을 찾고 있었는데, 어, 개구리 찾기? 아, 이런 거 너무 재밌, 귀엽다. 저 배를, 우, 배를 우선 빨리 채워준 다음에, 어, 개구리도 한번 찾고, 오늘 하루를 알차게 이 도시를 한번, 도시라기보단 여긴 정말 아름다운 마을이네요. 나 이런 데 살고 싶다, 진짜. 어, 그냥 공원에 가면 말이야. 마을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핫도그를 구워서 한 접시 하시겠습니까? 하고 말이야. 얼마나 행복한 세상입니까? 이 친구랑 대화를 하고 있군요. 코딱지 어딨니? 주인공 어딨어?
New Beam Jiraza.
그녀 이름은 뭘까요? 마티 앨리스. 어, 앨리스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와, 우리 일요일에 만났던 앨리스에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는데, 나 시계토끼인데 앨리스를 만났어 이러면서 감동했었는데, 아, 자, 소울님 어서오세요.
Sambo Skiba, Subatube, Lava Zubi.
제가 인사드렸나요?
Wife, Pensipabi, Lawa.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 포 함께하고 계십니다.
Uh,
얘도 앨리스네. 관계를 한번 볼까요? 관계. 아, 나 앨리스, 앨리스가 둘이나 있네. 젠장. 앨리스가 되게 귀한 아이인 줄 알았더니 온천지 앨리스가 있네요. 아, 희소성이 떨어졌다.
ooh, Haspa.
어쨌든 저 아이도 앨리스니까 어, 악의 구렁텅이에 빠뜨려야겠죠?
Oh, Dimba Yidish.
자, 온 김에 낚시도 한번 해볼까요? 낚시하기. 음. 자, 이 아이 시계토끼입니다. 자, 소울님 지금 오셔서 제 이름과 똑같이 지었죠? 그런 만큼 어, 제 성격과 제가 평상시 입는 옷 스타일과 헤어스타일 이런 게 모두 반영이 됐습니다. 물론 몸매는 저보다 백 배 낫죠. 어, 기본적으로 좋은 애들로 제공을 하는 걸 어떻게, 어쩌겠어. 어, 저게 뭐지? 그래서 오늘, 그리고 제가 또 원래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직업군을 화가에다 집어넣어놨어요. 아니, 낙지도 하는데 레벨이 막 올라가. 아, 나 저기 있는 배가 궁금했는데? 아니, 아니, 이게 뭐지? 배가 궁금해서 왔구만. 배가 안 보여. 어, 배가 있었는데, 어, 어. 이 배 탈 수 있습니까? 이야, 이런 거 되게 아름답다. 와, 약간 렌더링이 전체적으로 카툰스러운데 새로운 게 많아요. 어. 그리고 심즈쓰리에서는 낚시하는 위치에 따라서 낚이는 물고기가 다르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도 그런, 그렇습니까? 자, 그녀에게로 이동을 했죠? 우리 가방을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직업군 배고픈 화가죠? <laughs> 자, 가방. 물고기를 낚았니? 줄무늬 가지 개구리. 팔아버리자. 원래는 이런 게 바로 팔, 바로바로 팔렸는데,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뭔가 불편하더라. 이 아이는 지금 돈이 급한 아이입니다. 항상 한계치까지 돈을 쓰고 있죠.
물고기 되게 목 낚네. 물고기도 낚으면 팔면 돈 되는데 말이야. 자, 어, 어. 로렌스 케이플린, 어, 어.
Nopsa.
Bule Nagona, Nubun Shorg.
스미스 니콜라스, 본 패트릭. 아, 나 패트릭이라는 이름 되게 좋아하는데 얼굴까지 못생, 얼굴 못생겨서 속상할 것 같아. 아, 어.
Yazoo. <laughs> Bimbus.
아, 귀걸이 좀 빼지 그러니. 아, 근데 너무 내 취향이 아니다.
Ja, Bunamopsi. Mal Spec.
Ah.
나 거기서 고성방가를 했어.
Fuibak.
왜냐면 공룡이 나타났거든.
Lasso.
아니, 미친놈이구나.
Hey, hey. Koya Slam.
Ah.
Wadida.
그러더니 조용히 하라면서 화장실이나 가래.
Ravini.
Eva.
하지만 내가 팬티를 벗고 나왔지 뭐야?
Whip Drift Swing.
어, 어.
Hey.
어, 대체 뭔 소리야?
Borbiso. Zo.
나는 농구를 하러 갔었어.
Polka Inazorps. Fever.
그랬는데 말이야.
Brain Chew.
Oh.
Savarbuna.
거기에는 장난감 인형집이 있었지.
Slarf. Plipsalai.
Mm.
Spiffy Yes.
그걸 훔쳤더니 경찰들이 날 쫓아왔어.
Glow. Jongi Voba. Accuse
어, 얘들, 얘들 제정신이 아니구나.
Teebs.
나는 청소기를 새로 구입했어.
Nabi Rabaza.
어, 컵케이크를 먹고 나는데 치우기 너무 힘들거든.
Sarde Ya Lipshin.
Flamibi.
핫도그도 마찬가지고 말이야.
Kana four.
아, 그래, 니도 좀 이상해.
Peace.
뭔 얘기를 하는 거야 대체. 자, 어, 물고기를 낚았네요. 농어. 이 아이를 팔까 요리를 할까. 심즈포에서도 똑같이 음, 생선을 가지고 요리를 합니까? 그러면 돈이 안 되나? 자, 요 한 마리만 더 낚을 기세니까 한 마리만 더 낚고 집으로 가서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 아이의 상태는 어, 에너지도 만땅이고 좋아. 농어로 많이 많이 낚네. 농어로 만든 스시가 진짜 맛있는데. 자, 그만하고 어, 참. 화가니까 집 근처, 에, 화가니까 미술관에 가서, 여기 미술관이었죠? 어, 맞네. 영감을 좀 얻은 다음에 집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Garsafrong.
어, 어?
Brinka. Kippa. Wagala. Josequizet.
아, 근데 무슨 만나마냥 여기서 누가 만들어 놓은 음식을 가져가기 이런 게 안 되네. 심즈쓰리에선 됐었는데 말이야? 여기서 꼭 먹어야 됩니다.
Deso. Gibara.
어, 허기는 별로 안, 허기는 별로 없으니까 갤러리로 가서 그림이나 좀 보게 해야겠네요.
Fool. Obisha. Free.
어, 미술관에서 피아노도 칠 수 있어. 피아노 실력 여기서 쌓으면 되겠네. 살 필요가 없겠어. <laughs> 음. 바로 옆에 있는 미술관으로 가는데 이렇게 로딩 화면이 나오나. 속상하다. 심즈쓰리에 비해서 이런 게 오히려 안 좋아진 점이 좀 있네요. 심즈쓰리는 한번 로드된 곳에서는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었는데 말이야.
Ah. Imbo Bange.
자, 미술관에 온 이유는 너는 일하기 위함이다. 와서 빨리 그림을 감상하렴. 제가 그림을 많이 팔아 제꼈는데 그 그림들이 혹시 여기 있는지. 가끔 이제 미술관에 업데이트 되거든. 내 그림이 막 미술관에 들어와 있어. 심즈포도 그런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아직 내가 그린 그림은 없네요. <laughs> 그래, 내 그림 실력이 마음에 안 든다 이거지? 어, 그렇다 이거지? 어, 그래, 이래봬도 이백 달러에 팔리는 사람이야. 야, 어떻게 하면 미술품은, 내, 제가 미술품을 열다섯 개 가져야 돼요. 그게 나의 야망인데, 어떻게 하면 열다섯 개를 가질 수 있습니까? 한층 더 위가 있나? 없군요. 미술관이 좁아. 그런 건 없음. 그래요? 아, 뭔가 심즈 쓰리보다 아쉬운 게 많아. 그렇다고 더 보강된 게 그렇게 막 너무 좋지도 않고, 특히 건축이 쉬워졌다는 건 나한테 전혀 메리트가 없어요. <laughs> 전 건축이 어려웠어도 잘만 플레이했었거든, 심즈 쓰리 때. 난 오히려 그게 재밌었거든. 나한테 메리트가 없는 것만 강화가 됐네. 어, 심즈 쓰리로 지금 제가 집을 몇 개 짓고 있습니다. 그 룸메이트라는 여러분 쇼프로 아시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보면서 스샷들을 보면서 찍 그려 만들고 있어요. 그거랑 또 뭐 인기 있는 드라마 같은 거에서 집 같은 게 예쁜 경우가 많으니까 똑같이 한 몇 개를 만들어서 어, 이월에 있을 서울대 뭐 특집 방송 같은 거 한번 할까 합니다. 심즈 쓰리로. 지제, 이제를 미술관에 서서 그리면 그게 전시임당. 아, 그래요? 어허. 영감을 받았어요. 영감을 받았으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자. 잠깐만, 이거 내가 그린 거니 옛날에? 누가 그려놓은 건가? 캔버스를 액자에 넣기? 이 그림이 딴 데로 이동을 못 시키네. 팔아버릴 수 없니? 여기 이 자리에 누가 그림을 그렸어. 나 이, 여기다 그림을 그리려더니 영감을 받았을 때 그려야 되는데 말이야? <laughs> 그래, 시키지 않아도 그림은 잘 보네요. 이젤이 없어. 어, 이젤이 있어. 이젤이 빈 이젤이 있어야 그림을 그리지. 아쉽네요. 자, 저 때, 저 일요일에 우리 여기 처음 왔을 때 이젤 비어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젠장. 미술품을 보면서 되게 행복해하네요. 어, 미술품을 열다섯 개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가질 수 있지? 보기. 구입 가능? 어떻게 구입하나요? 아직 내가 돈이 없어서 못 구입하는 건가? 구입하기가 안 뜨는 건가? 돈량이 적어서? 어? 언제 사백육십일이나 돈이 생겼지? 대체 왜? 아, 아까 아이템 같은 거 막 팔아서 그렇구나. 저 여자님 이제 집에 갑시다, 여사님. 여, 어우, 여사님 수고하셨어요. 어우, 무릎 아파, 무릎 아파. 빨리 가야지, 여사님 집에 갑시다. 어떻게 하면 집에 가나? 집으로 가기. 그래. 에, 영감을 더 이상 안 받네. 아까 지나가 버렸어.
여기서 건축 모드가 된다고요? 어, 되네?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구입하는 거야? 그냥 delete인데? 건축으로 가능. 그렇구나. 이걸 어떻게 구입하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구백사십에 팔기? 근데 아닌데? 내가 챙겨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사냐? 어떻게 삽니까? <laughs> 안 사지는데? 여기? 이 부지에서는 가방이 없습니다. 라는데? 어떻게 해야지 여기는 그림들을 살 수 있지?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니? 삼백칠십오. 살 수는 있는데, 어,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없애지, 없어지는 것 같아. 지젤? 이젤 아니야? 이젤? 자, 심즈 사 지금 전체 창 모드로 해서 여기 워드가 안 쳐져요, 여러분. 바탕화면에 이렇게 노트를 꺼내갖고 써야 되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지젤입니까? 지젤? 이젤, 이젤이 아니고 지젤을 쳐야 된다고? 지젤은 사람이 있는데? 아, 이젤을 그리라고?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아세요, 혹시? 내 미술품을 열다섯 개 사야 돼, 이 아이가. 지젤이 없어. 이젤 아냐? 이젤이죠, 이젤. <laughs> 어. 그래, 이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거 사면 내 돈이 나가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젤인데? 자, 이 아이로 오면은 얘 뭐 욕구가 미술품 열다섯 점 소유하기인데, 원래? 왜 하나가 되어있지? 어째서? 난 뭘 산 기억이 없는데? 왜지? 혹시 집에 있는 그 자화상 하나가 자기 그걸로 되어 있는 건가? 덧나감! 그렇군요.